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전능하심에도 불구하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해 바로를 점진적으로 굴복시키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심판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과 이집트인 모두에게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깨닫게 하기 위한 계획된 과정이었습니다. 첫 번째 재앙부터 마지막 재앙까지 각 단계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재앙으로 나일강이 피로 변했습니다. 이는 이집트의 생명줄인 나일강을 공격함으로써 하나님의 경고를 분명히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그러나 바로는 마술사들도 비슷한 기적을 행할 수 있다며 이 기적을 무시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초월적 능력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두 번째 재앙으로 개구리가 이집트 전역을 뒤덮었습니다. 이집트인들의 집안까지 침입한 개구리들은 그들의 일상생활을 마비시켰습니다. 바로는 이 재앙이 끝나자 다시 마음을 굳게 했고, 이는 하나님의 인내심이 시험받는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가 스스로 깨달을 기회를 주고 계셨습니다. 세 번째 재앙으로 이가 사람과 짐승을 괴롭혔습니다. 이집트 마술사들도 이 기적을 모방할 수 없었고, 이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을 초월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여전히 고집을 부렸고, 하나님은 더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네 번째 재앙으로 파리떼가 이집트를 덮쳤습니다. 이 재앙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고센 땅은 재앙에서 보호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분명한 증거였습니다. 바로는 조건부로 백성을 보내겠다고 말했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 재앙으로 이집트의 가축들이 죽기 시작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가축을 신성시했기 때문에 이는 그들의 종교적 신념에 대한 직접적인 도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않게 하심으로써 당신의 선택받은 백성을 보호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여섯 번째 재앙으로 이집트인들과 가축에게 악성 종기가 생겼습니다. 이 재앙은 이집트의 치료의 신을 조롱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술사들조차 종기로 인해 모세 앞에 설 수 없게 되었고, 이는 그들의 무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여전히 마음을 완고하게 했습니다. 일곱 번째 재앙으로 이집트에 기록적인 우박이 내렸습니다. 이 재앙은 이집트의 하늘의 신을 조롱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미리 경고하시고 우박을 피할 기회를 주셨지만 바로를 따르는 자들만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동시에 작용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여덟 번째 재앙으로 메뚜기 떼가 이집트를 덮쳤습니다. 이들은 우박에서 살아남은 모든 식물을 먹어치웠습니다.
이 재앙은 이집트의 풍요의 신을 조롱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의 신하들조차 이제는 백성을 보내야 한다고 간청했지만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쫓아내며 마지막 결단을 미루었습니다. 마지막 재앙으로 이집트의 모든 장자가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써 이 재앙에서 보호받았습니다. 이 유월절 사건은 장차 오실 메시아의 그림자였습니다. 이제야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야 했고 하나님의 계획은 완성되었습니다.